네, 오늘도 주님의 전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길을 잃은 우리를 이끄시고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사망 권세 아래 있고 아무 소망 없던 우리를 은혜와 긍휼로 건지시고 은혜와 복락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한 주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이미 얻은 영생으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와 찬송이 끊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여 이전에 살던 습관과 세상의 즐거움에 머물지 않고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힘써 살아가게 하옵소서. 2025년 한 해가 주 안에서 복되게 하시고 새로운 다짐과 간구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변화되고 성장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을 더 가까이 하며 기도가 깊어지게 하시며 복음 전하는 자가 되며 섬기는 일마다 더욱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 가족들 가운데 질병과 육신의 연약함으로 주님의 도우심 간구하는 우리 지체들 이 시간 주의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모든 성도의 기도의 소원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 앞에 나아가오니 말씀으로 우리를 겸손케 하시며 주의 지혜로 우리 가운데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13절부터 20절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으로 살아갑시다입니다. 빛으로 살아갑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 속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요 또한 교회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자주 모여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기도 하고 교제를 나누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사명은 우리를 바깥으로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해야 할 일이 있지만 그러나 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결국은 우리가 교회 바깥으로 나감으로써 바깥으로 나가서 세상과 부딪히는 그곳에서 무언가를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세상 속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아가서 그 세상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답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십니다. 무엇을 우리가 그 세상 가운데 행해야 합니까? 착한 행실로 빛을 비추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어둠은 악한 세상을 나타냅니다. 빛은 그 악한 세상에서 거룩하고 선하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선한 삶을 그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힘써 살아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갈수록 더 악해져 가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그 어두움에 잠식당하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역행하듯이 그 어둠을 이겨내고 그 속에서 힘껏 밝은 빛을 비추는 그런 아름다운 빛으로 존재하는 것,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다 하는 것은 반드시 이러한 삶의 열매를 가질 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교회 안에서는 한없이 성실하고 거룩한 것 같은데 바깥에서는 거짓말하고 욕심부리고 남을 미워하고 말씀과 상관없는 방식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의 믿음에 대하여 결코 칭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 속에서 빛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처럼 그들이 우리를 보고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기까지 그렇게 아름답게 빛나는 믿음, 그러한 삶의 열매를 가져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명하고 계십니다. 내 상태를 굳이 옆 사람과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그래도 누구보다는 좀 나은가 하는 그런 건 사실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상태를 이 말씀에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진실하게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앞에서 변명하지 않고 그저 진실하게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밝은 빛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착하고 선하게 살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 다니는 줄을 주변 사람들이 뻔히 다 아는데도 여전히 내 마음대로 살고 내 기준대로 살고 내 습관을 고치려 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욕하든 교회를 욕하든 하나님을 욕하든 관심 없다는 듯이 그냥 뻔뻔하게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나의 악한 모습 때문에 누군가는 복음을 거부하고 교회를 싫어하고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조차 듣기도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죄를 무감각하게 그냥 받아들인다면, 악한 행실을 반성 없이 그저 반복하고 있다면 그것은 분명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있는데도 세상이 그저 악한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고 한다면 세상이 원래 그런 거다라고 방관할 수는 없습니다.
책임감을 느끼고 내 빛이 빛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이 빛을 잃으면 존재할 이유가 없고 소금이 맛을 잃으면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선한 삶을 포기하고 그저 자기 혼자 천국 가는 것으로 만족하고 사는 동안에 그저 내 욕심 먼저 챙기고 내 자녀 먼저 감싸고 짓밟고 죽이는 그 경쟁에서 오히려 앞장서고 그렇게 아무리 봐도 불신자와 다를 것 없는 그런 삶의 기준과 원리로 살아간다면, 그래서 사명이란 건 없고 그저 생존만 남은 삶이 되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엄히 명하고 계십니다. 거룩하게 살며 선한 행실로 빛을 비추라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두 가지 길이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의 그 계명들을 행하며 가르치는 길이 있고, 다른 쪽은 그 거룩한 삶의 계명들을 버리고 따르지 않는 길입니다. 결국 그 말씀대로 주님의 계명을 따라 행한 자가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20절에서 말씀하시기를, 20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서기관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그 형식에 매이면 안 되겠지만 어쩌면 그들보다도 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더 열심히 말씀을 읽고 더 열심히 그 말씀을 실천하고 오해는 걷어내고 바르게 잘 해석해서 오늘 우리가 지키고 행할 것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그 말씀의 참 뜻을 따라 진정으로 거룩하게 선하게 살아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그 유대 사회에 나타나셔서 율법을 다 바꾸어 버리고 다 망가뜨리고 그 율법을 다 취소시키고 그러고 있다 하는, 그렇게 비난하는 오해와 비난이 예수님을 향하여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17절, 18절 말씀에 있듯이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완성하시는 분이시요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스스로 우리에게 그 모범을, 그 말씀을 순종하는 그 아름다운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공의를 행함으로, 사랑을 행함으로 순종하기를 어떻게까지 해야 하는지 그 선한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제 우리에게 명하고 계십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일 오전마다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서 부르는 찬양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교회가 희망입니다. 어두운 세상 속의 희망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교회가 희망입니다. 교회가 희망인 이유는 그래도 교회 안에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내 삶의 현실이 아직은 그 복음을 충분히 드러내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십자가 복음만이 세상을 살리기 때문에 그래도 복음을 가진 교회와 성도가 이 땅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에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속한 그곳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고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내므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칭하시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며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아가라 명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나누며 듣습니다. 주님, 우리의 의가 빛나지 못하여 어두운 세상에 그저 파묻힌 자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악해져 가는 것을 그저 비난하고 머물러 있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 다시 빛을 내며 환하게 빛 비추어 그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어 내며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씀을 순종하여 내므로 정말 그곳에서 우리의 사명을 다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맛을 잃은 소금처럼 주님, 오히려 불편한 사람으로, 오히려 참으로 필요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사 정말 내 안에 말씀이 역사함으로 성령의 열매가 내 안에 맺혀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자로 오늘 내 삶이 그저 내 한 사람의 욕심을 채우는 삶이 아니라 아름답게 세상을 바꾸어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성령으로 더욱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우리 선교지 인도네시아 땅을 위해 섬기시는 윤상혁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브니엘 기독학교와 메단 장로신학교 통해서 믿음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사들과 교수들이 가르치는 일에 탁월함을 보일 수 있도록, 또 학교에 필요한 시설들 잘 갖춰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윤상혁 선교사님과 인도네시아 땅을 위해서 그 가르치는 사역과 동역자들과 필요한 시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서도 기도하였듯이 여러 질병으로, 암으로, 또 많은 육신의 연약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우리 지체들 위해서 기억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소원 아뢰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